또 잠시 쉬었습니다. 파란하늘 파란 세상입니다. 여기는 인천 연수구 옥련동 능허대 공원입니다. 다시 또 거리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제 가방에는 내란 수괴 윤석열 즉각 체포, 김건희 특검은 되었고, 중요한 거는 앞가슴에는 내란검찰 규탄한다 플랜카드가 이렇게. 자, 또 옷을 한번 매볼까요? 아이고, 자, 오늘은 또 거리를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제 타고 다니는 전동 외발휠은 도로교통법상 자전거 도로가 아닌 도로에서만 탈 수 있습니다. 그 전동 외발휠 원휠이라고 그러고, 또 네바퀴 전동 스케이트보드, 그 다음에 두발통, 손잡이가 없는 두발통, 그리고 페달이 있는 전기 자전거도 도로에서만 탈 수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도로에 나왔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좀 자동차 타시는 분들 너무 좀 소외하지 마세요. 저는 어디까지나 도로교통법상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 시원한 물줄기 옥련 쉼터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시원해서 좋아요. <laughs> 한산하네요.
옥련터널입니다. 송도역 서해 글랑벌 더 파크. 송도 고등학교입니다. 먼저 사람이 되어라. 먼저 사람이 되라. <laughs> 인성이 중요합니다. 인성이 하늘은 돕습니다. 자, 밑에는 송도 터널입니다. 옥련 터널. 자, 다시 반대로 송도역으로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내리막길과 오르막길은 눈물입니다. 눈물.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이게 송도 여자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이제 여자 고등학교가 사라졌네요. 옹암공원이네요. 옹암공원. 송도 여자 고등학교가 사라졌네요. 와.
<clears throat> 저쪽으로 해서 제가 송도역으로 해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원래 송도 여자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이게 지역상으로는 이게 사라졌네요. 송도 여자 고등학교인데 옹암공원입니다. 저는 인천에서 지금 거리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야, 물줄기가 끝내주네요. 국민의 세금은 이렇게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반대편은 송도역입니다. 그런데 학교가 여고가 있는데 여고가 사라졌네요. 마음이 아프네요. 옥련터널. 저기는 인천 항쪽입니다. 인하대학교. 정면에 보면은 이쪽에 인하대학교입니다. 옥련국제사격장, 인천해군 실내사격장.
500m 앞 미추홀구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능어대 중학교는 사라졌는가 봐요.
300m 앞 미추홀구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능어대 중학교는 사라졌고, 이제 비가 내리려고 하는가 봅니다.
후
능어대 중학교.
300m 앞 미추홀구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옥련 여자 고등학교는 운영을 하네요. 보니까 이렇게. 와우.
목적지 부근입니다.
와.
안내를 종료합니다.
학교에 이런 곳이에요. <laughs> 한옥으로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 와. 옥련 여자 고등학교입니다. 이야. 옥련 중학교는, 능어대 중학교는 폐교가 되었네요. 능어대 중학교는 폐교가 되었습니다. 아.
옥련동에서 거리응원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송도역입니다. 옥련동을 딱 기준으로 해서 반은 찍었고요. 반은 또 다음 기회에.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
정면에 보이는 곳이 옥련동입니다. 현대 자동차네요. 최욱의 매불쇼, 국민은행 주식. <laughs> 옥련동에서 거리응원 중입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 여민주당 국회의원 이재정, 그리고 부산 출신 3번, 3번 실패 후 4번 만에 당선한 이재강, 의정부 이재강 의원님, 이재정 의원님, 그리고 이재명. 자, 옥련동입니다. 옥련동 전체를 보여드렸습니다. 송도 역전시장. 송도 역전시장을 한번 볼까요? 송도 역전시장입니다.
옥련동에서 거리 응원 중입니다. 송도 역전시장.
문 안 닫았네.
동화당 한약방도 있네요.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오, 비가 내립니다. 송도 역전시장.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게 무슨 대대적인 공사를 하네요, 여기에. 송도 폐역인가 그러마 그럴 겁니다, 저기. 송도역 폐역. 이렇게 역전시장. 바로 저기가 옛날 아마 송도역인가?